오늘 실시된 투표에서 많은 무소속 유권자들이 민주당 예비선거에 투표했습니다. 각 당의 대통령 후보를 제외하고는 주나 카운티, 시의 법안 등은 잘 이해하지 못하고 투표하는 유권자들도 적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 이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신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투표소를 찾은 유권자들. 특히 무소속 유권자들에게 민주당 등의 경선에서 투표할 자격이 주어지면서 무소속 유권자들은 투표소에서 민주당이나 독립당 그리고 자유당 대선 후보에 투표했다고 말합니다. 무소속 유권자들은 투표소에 가서 샘플 투표 용지를 주면 공화당을 제외한 하나의 정당을 정하고 그 당의 투표 용지를 받아 자신이 원하는 대통령 후보 등에 투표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I think the Democrat Party is wise to open up to nonpartisan, so I actually think it's a good idea.
자기가 원하는 걸 갖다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는 정당의 어떤 그 소속감을 떠나서.
무소속 유권자들은 다른 정당 하나의 당 대통령 후보를 투표하는 것에 대해 대부분 만족하는 분위기였고 민주주의 기본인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투표권이 주어진 것이라고 반겼습니다.
And if they really don't want to pick a side, then you're missing out on votes and you're not really getting the people's.
대부분의 투표자들은 대선 후보에 대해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연방 의원을 비롯해 주의원 그리고 판사 등에 대해서는 잘 몰라 투표자와 같은 인종을 뽑거나 빈칸을 남겨놓는 유권자도 있었다고 합니다. 대통령 후보 선택을 제외하고는 시나 카운티 또는 주정부의 measure는 내용을 잘 모르거나 관심을 두지 않아 많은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대충 그냥 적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냥 얘기는 드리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정치적 신장을 위해서는 각 후보와 로컬 정부 법안을 설명한 책자, 즉 Vote Instruction이 가정에 도착했을 때 시간을 투자해 투표하러 가기 전 각 후보와 발의안 등을 공부하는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좀 헷갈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잘 이해하게 만들고 했으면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유권자들이 관심과 그리고 발의안이 무엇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좀 파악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오늘 한인타운을 엘에이 한인회관과 국제공원에 설치된 투표소는 아침부터 오후까지 유권자들로 긴 줄이 끊이지 않은 가운데 오늘 밤 투표 결과에 큰 관심이 집중되는 분위기였습니다. LA18 Prime News 이삼현입니다.